아프지만 필요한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에스라 구 장과 십 장 전체 정리입니다. 간단하게 쭉 정리하면서 이 말씀 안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같이 확인하기 원합니다. 에스라 구 장을 보면 죄가 등장합니다. 충격적인 죄가 발견됩니다. 구 장 앞까지는 행복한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포로로 귀환하죠. 안 될 것 같은데 성전이 회복됐죠. 이 차 포로 귀환 와서 학사 에스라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죠. 뭐 좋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보기에 충격적인 죄가 있었던 거죠. 이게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하더라. 성경은 그것을 통혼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신명기 칠 장에 이미 잘 나와 있습니다. 뭐 새삼스럽게 하나님 말씀하지 않아도 하나님 믿는 백성들끼리 결혼해라, 아, 이거였어요. 그런데 에스라가 보니까 이방 민족들하고 이미 말씀을 넘어선 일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런데 더 심각한 건 가만히 보니까 그걸 앞장서서 주도한 인물이 제사장, 레위 사람들, 방백들, 리더들이 먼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쭉 따라갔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 통혼을 금지한 이유는 신앙의 순결을 유지하라는 겁니다. 솔로몬조차도 보십시오. 그 탁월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지혜를 가진 솔로몬도 이방 나라 공주들과 정략적인 이유로 결혼했다가 결국 노년에는 우상숭배했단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신앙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공동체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왜 통혼을 했는가? 그 이유는 당연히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이죠. 말씀을 많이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포로 오랜 기간 동안 그들은 말씀 교육도 약했고, 한다고 했지만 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믿음이 약하니까 믿음 대신 경제적 이유를 들고, 믿음 대신 사회적 이유를 들어서 뭐 사랑은 죄가 아니잖아 <laughs> 그러면서 이제 엉뚱한 짓을 한 거죠. 그런데 그래도 지도자들이 따끔하게 혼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도자들이 앞섰단 말이죠. 그러니 뭐 백성들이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에스라가 그걸 본 겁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회개하죠. 옷을 찢고 막 수염을 잡아 막 뜯으면서, 성경에 보니까 그래요. 너무너무 슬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에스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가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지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예, 마치 자기 죄인 것처럼 그렇게 막 회개 기도를 하는데, 그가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지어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포로로 끌려갔던 우린데 그래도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다시 돌려보내서 살게 하셨는데 우리가 이런 죄를 지었다니요. 주님, 우리는 배은망덕한 존재입니다. 은혜 주시면 외면하고 또 기회 주시면 또 외면하고 이걸 반복하는 걸 에스라가 알았으니까 하나님, 우리는 정말 소망이 없나 봐요. 배은망덕한 존재들입니다 하고 막 회개하는 장면이 구 장입니다. 십 장에는 그 에스라의 회개가 열매 맺는 장면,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냥 말로만 눈물로만 회개하는 게 아니라 뭔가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에스라가 막 그렇게 그러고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무슨 일이냐고 보게 되고 하나둘 모이게 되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통곡하면서 죄를 회개하죠. 그 십 장의 내용이 그런 겁니다. 그때 특별한 한 사람, 스가냐라는 사람이 이상한 제안을 합니다. 하나님이 통혼하지 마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통혼의 죄를 지었으니 우리는 배은망덕한 게 맞고 하나님 앞에 혼나야 맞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소망이 있으니 우리 결단합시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 했으니까 이제라도 돌이킵시다 하면서 어떤 제안을 하냐 하면 이방인 아내와 그 아내가 낳은 자녀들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내보내기로 결단해버립니다. 충격적인 일이죠. 아니, 이미 결혼했는데, 이미 애 낳고 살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는 오늘 그걸 다루려는 게 아니라 스가냐라는 사람이 마음의 감동이 크게 왔겠죠. 그리고 리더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결단을 했고, 그리고 에스라가 그걸 받아서 백성들에게 우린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니 백성들이 아멘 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천을 하죠. 이들은 왜 이렇게 엄청난 결단을 하는가? 자신들의 죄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뭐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 하면 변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아, 내가 잘못한 거구나 깨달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결단을 하는데 결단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 말씀입니다. 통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보니까 아, 이게 말씀을 어긴 게 맞구나. 그러면 다시 돌아와야지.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신 것을 이제라도 돌이켜야지. 이게 회개라는 걸 보여줍니다. 본문은 눈물이 회개의 시작이요, 회개의 마침표는 실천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좀 귀한 것을 배우게 되죠. 뭔가 아, 내가 잘못했구나 생각이 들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삶이 바뀌는 것 자체가 회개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회개는 유턴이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에스라와 그의 백성들이 이걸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들의 실천은 우리 그렇게 합시다. 민족들이 모여서 막 대단한 궐기대회를 하고 우리 그렇게 합시다 하고 집에 돌아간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굉장히 조직적인 회개, 굉장히 체계적인 회개, 굉장히 정성스러운 회개가 이어지죠. 그게 뭐냐 하면 백성들이 얘기합니다. 이거 하루아침 안에 안 돼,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당연히 안 되죠. 그래도 어찌됐건 살았던 사람이고 키웠던 애인데 이게 하루아침에 어떻게 내보냅니까? 시간도 필요하고 설명도 필요하고 설득도 필요하고 충격을 완화해야 되는 지혜도 필요하죠. 그래서 그들은 이거 하루아침에 안 되니까 시간을 좀 두고 진행합시다. 그러나 시간을 두고 유야무야 되는 게 아니라 위원회를 조직해서 누가 이런 죄를 지었는지 쫙 확인합시다. 그래서 십 장 이후에 보면 통혼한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이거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죠. 죄 지은 사람 명단이 나오는 거예요. 떠든 사람 하면서 칠판에 적는 것처럼 이름 적히는 사람들이 동의를 한 거예요. 다 회개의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 명단과 그 낳은 아이들 명단이 쭉 나온 이유는 뭡니까? 실제로 그 이후에 실천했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오늘 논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에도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회복이 필요한데 이 회복은 고통이 동반된 회복이구나라는 사실에 동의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무고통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고통이 동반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인지하고 실제로 그렇게 실천하려고 애썼던 거죠. 아프지만 필요한 회복은 이런 거라는 겁니다. 에스라와 그의 공동체는 고통스러운 회복과 결단을 통해 무너졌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일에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회복을 위해 내가 가장 아끼고 내가 가장 힘껏 붙들고 있는 죄악의 습관이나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끊어내는 것이 회개의 시작이요 끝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아, 에스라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다 무감각하게 죄에 그냥 물들어 있는 사람들을 일깨워서 변화의 삶을 살게 하잖아요. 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막상 누가 죄를 지적하면 그게 뭐 누가 좋게 들리겠습니까? 잔소리로 들리기도 하고 그냥 듣고 흘리기도 하고 그럴 만도 한데 그들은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십 장에 보면 비 쫄딱 맞고 서 있습니다.
비를 맞았으니 추웠겠죠. 덜덜덜 떨면서. 그런데 그 떨림은 하나님 말씀 앞에 떨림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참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결단을 했을까? 애를 내보내면 울, 울겠죠. 애를 뭐 나가라고 하면 같이 살았던 아내가 뭐 통곡하겠죠. 그런데도 참 그걸 어떻게 했을까 싶을 정도로 대단한 결단을 했다 싶습니다. 참 대단하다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가끔은 이렇게 헌신과 수고와 포기와 결단을 동반합니다. 아주 오래전 제가 무릎 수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잘하지도 못하는 운동하다가 다쳐가지고 무릎 수술을 했는데, 수술하고 나면 금방 괜찮아질 줄 알았더니 참 순진한 생각이었죠. 수술하고 퇴원하고 이게 무릎 쉽게 굽히면 안 되니까 보조장치를 해서 몇 개월 살아보니까 나중에 무릎이 안 굽혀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아유 무릎이 안 굽혀지네 이럴 수 있나요? 회복을 위해서 애를 써야죠. 어떨 때는 막 운동하다가 진짜 막 너무 아프기도 하고 막 숨이 막 찰 정도로 아프기도 하고 막 깜짝 놀라기도 하고 식은땀 나기도 하고 하죠. 하지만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멀쩡하게 살아야 되니까. 절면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 회복을 위해서는 동반된 고통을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그걸 재활훈련이라고 하죠. 식은땀도 흘리고 막 비명도 지르고 그러면서 서서히 서서히 좋아져. 지금은 뭐 정상적으로 잘 지내죠. 회복을 위해 필요한 고통은 감수해야 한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기를 원치는 않으세요. 그러나 회복의 삶을 살려면 그 정도는 감수하기를 기다리고 계신 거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회복의 자리에 있기를, 또는 회복의 자리를 소망하면서 그것을 방향성으로 삼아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런 본문을 보면서 <clears throat> 에스라 참 대단하다. 이스라엘 백성들 참 대단하다. 그들의 결단을 우리가 따라가자. 우리도 힘들지만 뼈를 깎는 각오로 주님을 위해 헌신하자. 이렇게 책을 덮고 싶지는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까지 살 수 있었는가? 그들을 그렇게 움직였던 동기, 그들을 그렇게 움직였던 동력은 무엇인가? 이걸 발견해야 되거든요.
에스라가 어느 날 이게 죄네라고 깨달았죠. 저는 그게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죄를 누구나 다 같이 봤습니다. 아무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 그렇게 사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여기 와봤더니 이게 너무나 선명한 죄인데 아무도 죄인지 몰라요. 그때 다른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는 그것이 에스라에게는 불편했고 목에 걸렸습니다. 저는 그게 은혜라고 믿습니다. 구 장 삼 절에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아무도 죄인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다 그렇게 사는 거야. 바쁘고 분주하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그러면 이렇게 다 이렇게 사는 거야. 다 그랬어요. 그런데 가장 먼저 에스라가 목에 걸렸어요. 이거 죄인데, 이거 아닌데 이거? 마음이 막 불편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걸리면 내가 별난 애가 아니라 아, 이거 은혜구나 라고 깨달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또 한 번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인식하고 머무는 게 아니라 아파하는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아파하는 은혜. 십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죄를 인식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죄 지은 자를 정죄하고 끝낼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이렇습니다. 말씀을 배워서 죄인 줄을 인식할 때가 있어요. 어, 이거, 이거 아닌데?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죄 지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끝날 때가 참 많더라. 그런데 에스라는 죄 지은 사람들에 대한 정죄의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압도하는 또 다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아픈 마음이에요. 아픈 마음. 죄가 불편해서 목에 걸렸고 그 죄 때문에 마음이 아파 눈물이 나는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에스라가 울려고 운 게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스라가 이거 죄인데 하고 갑자기 울컥해버린 거예요. 갑자기 마음이 요동이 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 짓고는 못 사는데 왜 이렇게 죄인지 모르고 다 살아? 왜 이러지? 하면서 너무 아파요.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일상생활 하시다가 갑자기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이 되는 그 순간, 왠지 마음이 울컥하고 우울해지고 막 그런 순간 있죠. 내가 갱년기인가 봐. <laughs> 이거는 은혜가 없어요.
은혜가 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이후의 삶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누려보셨죠? 저는 요즘 이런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수련회 가서 그 밤에 불 끄고 기도할 때 알 수는 없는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내가 죄인이구나 갑자기 깨달아 선생님이 말려도 멈추지 못했던 그 눈물의 시간. 대학생 때도 그런 일이 있었고 목회자로서 사역하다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거 죄인데 목에 턱 걸리고, 아, 교회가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가 약하면 안 되는데 턱 걸려서 어느 날 하염없이 그냥 울던 그런 때가 생각이 납니다. 에스라는 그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그게 동력입니다. 누가 막 두들겨 패가지고 또는 뭐 당근을 제시하면서 헌신해라 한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또 다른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에스라와 함께하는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에스라 구 장 사 절 화면으로 준비되어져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에스라가 기가 막혀 앉아있다 그랬죠. 본문 계속 보여주세요. 기가 막혀 앉아 있었는데 누가 자기에게 나에게로 왔다고 돼 있죠. 누가 왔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내게로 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만 보여주셔도 됩니다. 에스라는 혼자 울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죄인 줄 모르고 막 사는 세상을 보고 너무 마음 아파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가슴 치지 않는 이 무관심하고 무반응의 세대, 에스라 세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막 울고 있는데 누가 왔어요. 누가 왔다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이 떨리는 자. 다시 말해 숨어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 에스라 앞에 온 거예요. 말씀에 관심이 생기고 말씀 앞에 떨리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에스라 앞에 찾아온 겁니다. 에스라가 혼자가 아니었음을 확인하게 되죠. 누구였습니까? 말씀 앞에 떨림을 경험한 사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살지 못했으니까 이건 죄네. 야, 큰일 났다 하고 에스라처럼 같이 떨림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여기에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에스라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에요. 에스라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 십 장 사 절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네, 계속 보여주세요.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라고 말한 사람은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어, 이방인 아내와 아이들을 내보내자고 결정, 결단했던 그 사람입니다. 그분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이렇게 결단한 것은 내가 할 말이 아니라 에스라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이렇게 울, 기도하면서 울고 있지 마시고 일어나서서 일어나셔서 힘써 행하소서. 다시 말해 백성들이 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들이 결단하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당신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도우리니 되어 있는 거죠. 다시 말해 말씀대로 살려 애쓰는 사람을 도와야겠다고 그런 마음이 생기는 은혜가 있었던 거죠. 에스라가 계획하고 설득한 사람이 아니라 에스라는 그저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데 그 이 사람에게 감동이 생긴 거예요. 뭐요? 저분이 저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니까 내가 어떻게든 좀 도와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던 거죠. 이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에스라의 말에 반응하는 회중들이 있습니다. 십 장 십이 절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모여든 회중이 비를 쫄딱 맞으면서 에스라의 말씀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스라가 그런 일들을 얘기를 쭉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회중들이 뭐래, 지금 비 오는 날 모아놓고 지금 뭐 좋은 얘기 할 줄 알았더니 지금 뭐 더 헌신하라고? 어? 우리 집에 그 내 아내 데려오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내보내라고? 이미 자라고 있는 애를 어떻게 내보내? 이럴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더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회중들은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거룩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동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가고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들이 모이고 모여 에스라 시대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도 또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런 은혜가 쌓이고 쌓여 하나님의 나라 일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제가 길게 말씀드려서 좀 정리하기가 어려우실 텐데 제가 말씀드리면 총 다섯 가지입니다. 죄가 불편하고 목에 걸리는 은혜, 죄 때문에 마음 아프고 눈물 나는 은혜, 말씀에 관심이 생기고 말씀 앞에서 떨리는 은혜, 말씀대로 살려 애쓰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감동이 생기는 은혜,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가고 그 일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은혜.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 나라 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말씀 준비하다 예전 가졌던 한 마음이 생각이 났습니다. 부교역자 때인데요. 그때 제가 섬겼던 담임 목사님이 어떤 면에 있어서는 저와 스타일이 참 안 맞았습니다. 뭐 성격도 그렇고 신학적 색깔도 그렇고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도 저와는 안 맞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렇게 하나님 나라 앞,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게 애쓰는 분이라면 저분과 함께 평생 부교역자로 내가 살아도 괜찮겠다. 갑자기 이상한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논리적으로는 안 맞잖아요. 신학적으로도 좀 안 맞는 면이 있고 성격적으로도 좀 안 맞는 면이 있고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이 눈에 뻔히 보이는데 어, 나, 내가 갖고 있는 것과 좀 안 맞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부교역자는 다른 교회 가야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뭐 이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분이 저렇게 저 나이에 체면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섬기려고 애쓰는 거 보니 뭐라도 좀 내가 힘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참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 아닌데 <laughs> 나 빨리 담임 목사 가야 되는데 평생 부교역자 이건 아닌데 하면서도 이게 논리와 마음의 감동은 이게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제가 기도해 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가시고자 하는 방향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제가 평생 부교역자로 있어도 만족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예요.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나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다. <laughs> 그런데 뭐 지금 뭐 이렇게 됐죠.
그때도 생각이 나는데 그때 왜 그랬을까 생각하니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이 생겼으니까 하나님이 담임 목사의 자리도 제게 선물로 주신 거죠. 물론 <laughs> 그 과정이 참 지난했지만 돌아보니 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죄가 불편하고 목에 걸리죠? 그게 은혜입니다. 야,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다. 하나님의 죄 지었네. 눈물 나죠. 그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못 사니까 두렵기도 하고 떨려서 벌벌 떨리죠. 그게 은혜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꼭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은혜가 생기느냐? 말씀대로 살려는 힘도 생기고 누군가와 함께 하고자 하는 일도 생기고, 하나님의 일이라면 손해가 돼도 내가 가봐야지, 하나님의 은혜라면 딱 피곤해도 내 일정이 있어도 가봐야지, 이런 은혜가 생기는 거죠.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그 이 놀라운 은혜 안에서 아프지만 꼭 필요한 회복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놀라운 다섯 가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꼭 필요한 회복의 삶을 사시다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